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제가 아끼고 아끼고 아꼈던 강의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관공매 특강입니다. 짜잔, 짜잔. 세관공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경매는 들어봤는데 세관공매는 뭐냐? 세관에서 해외에서 들어오는 물건 중에 관광객이 들어오는 물건이 있고 또 대량으로 수입하는 물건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관광객이 가져올 때, 예를 들면 뭐 샤넬, 루이비통, 에르메스, 롤렉스 이런 것들을 들어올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세관에 잡혔고, 그거를 세관에서는 처리를 하기 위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공매로 처리하는 방법 하나가 있고, 또 판매를 목적으로 대량으로 수입했는데 또 이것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세관에 잡혀서 공매로 나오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런 세관 공매는 인천항, 인천공항뿐만 아니라 평택, 부산항처럼 세관이 있는 지역에서 수시로 나오고 있는데, 온라인으로, 온라인에서 공매 상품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현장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누가 지금까지 공매로 물건을 받았냐? 바로 비투비로 대량으로 컨테이너로 들어왔던 거를 통째로 공매로 낙찰받아서 비투비로 뿌렸던 오프라인 전형적인 유통하시는 분들이었는데, 이제는 이게 온라인이 등장하고 판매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 조금씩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제대로 아는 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글로벌 창업연구소에 찾아오셔서 세관 공매를 전문으로 하셨던 대표님께서 어, 이런 게 있어요 라고 해서 저도 스터디를 하게 되었고, 아, 이러면 어, 저만 아는 것보다 저희 회원분들한테도 알리면 좋겠다 해서 세관 공매 특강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세관 공매의 가장 큰 장점은 관세청에서 인정한 정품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공매로 나오기 때문에 시중가보다 싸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 유찰이 되면 더 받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고, 단점은 정보가 한정되어 있다. 그래서 아는 사람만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아무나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이번 기회에 해외 구매 대행으로 아이템에 대한 한정이 있으신 분들, 대량으로 사입하고 싶은데 관부가세 또는 뭐 수입 절차 또는 뭐 인증 이런 복잡한 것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 경쟁력 있는 트렌디한 상품을 찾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이번 기회에 세관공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강을 통해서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세관공매 전문가분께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우리 같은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은 온라인 기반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온라인으로 판매할 수 있을지와 이 아이템이 과연 온라인에 먹힐 수 있을지, 세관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과연 괜찮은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공식적으로는 세관공매를 알려드리는 학원이 뭐 몇 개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글로벌 셀러들이 세관공매를 접하는 건 아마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래 공지에 장소와 시간 자세히 어, 올려드릴 테니 꼭 보시고 자리가 한정되어 있으니 꼭 오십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아이템, 세관 공매 상품을 활용한 글로벌셀러 창업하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그때 행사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